그 다음에 이제 9년 홍수를 다스린 오행 치수법의 기원과 그 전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고조선 신교 문화와 책력의 시원이다. 자부선생. 자, 자부선생은 발귀리지 후야라. 5세 태후의 환웅 때 신선이었던 이 발귀리의 후손이에요. 자부선생은 14세 이 자오지 환웅, 치우천황의 그 국사였습니다. 자부선생은 발귀리의 후야니 생이 신명하고, 아주 이 자부선생은 태어날 때부터가 아주 신령스럽고 총명했어요. 그리고 득도비승이라 도를 터득하고 나서는 그냥 백일승천을 했어요. 응? 하늘로 그냥 올라가 버렸어요. 날아서. 상측정 1월지 전차하시고 하고 일찍이 1월에 전차, 이제 별이 또 28수나 해와 달이 하늘에서 그 머무르고 있는 것을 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차라는 것은 1월의 운행도수예요. 근데 여기 이제 1월뿐만 아니라 오성도 좀 집어넣어야 돼요. 목화토금수 오성, 1월과 오성의 그 운행도수를 측정을 했어요. 예, 그걸 측정을 하고 추고 오행지 수리하야. 그 오행의 수리, 아마 이것은 뭐 하도가 되겠죠. 태호 복희씨가 그린 그 하도의 수리를 추구하야 미루어서 고찰해서 저위 칠정 운천도 아닌 칠정 운천도를 저술했어요. 그러면 이제 칠정이라는 것은 이건 뭐 서경에도 나오잖아요. 1월과 오성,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 1월과 오성의 운행도수를 칠정이라고 합니다. 그 칠정 운천도를 저술했으니 시위 칠성력지시하라. 이것이 칠성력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일주일을 일월, 화수, 목금, 토를 쓰고 있잖아요. 그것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자부선생이에요. 우리가 일주일, 일월과 목화토금수거든요. 일주일의 그 유래는 이것은 1월과 오성에서 나왔고 그것을 최초로 만든 분이 자부선생입니다. 후에 창기소가, 뒤에 이제 창기소라는 분이 우부연기법하야 또 다시 그 법을 연역해서, 연역은 뭐 이제 풀어가지고 좀 설명을 해서 이명 오행 치수지법하니, 그래서 오행 치수법이라는 것을 밝혔으니 시역 신시 황부지 중경내하라. 이 또한 이 오행치수법이라는 것 자체가 또한 신시 황부의 중경에서 유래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배달국 시대 때, 신시 시대 때 황부 중경이라는 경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동서남북 중앙으로 나눠서 여기서 이제 황자를 썼으니까 동에는 뭐 청부가 되겠죠. 남에는 적부가 되겠고 서는 백부, 북쪽엔 현부가 되겠죠. 그것은 이제 사방에 분포한 것이고 중심은 황부가 되겠잖아요. 그래서 중심에서 그 천하를 다스리는 그런 경전이 있는데 그것을 황부지 중경이다 또는 황제지 중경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인사우. 우라는 것은 순임금을 제순유씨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순임금의 신하인 이런 뜻이에요. 순임금의 신하인 사우가, 운임금이 그때는 이제 그 사공이라는 벼슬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성이 사씨예요, 사씨. 그래서 근원을 따지면은 이 태호복희 씨의 후손인데, 배달국 본기를 보면은 태호복희 씨가 풍씨인데, 태호복희라는 분이 아주 성씨를 최초로 쓴 분인데 그분의 성씨가 이제 최초로 8가지로 갈라진다. 폐관임기 포리사팽이다. 그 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임금의 성이 사씨예요. 순임금의 신하인 사우가 도회계산하야 회계산에 이르러서, 회계산이라는 것은 중국의 그 절강성 소흥시 동남쪽에 있는 그 산이 회계산이죠. 회계산에 이르러서 도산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도산회인데 이것이 5월 춘추에도 이 내용이 자세하고 우리나라의 그 세종실록 지리지에도 이 내용이 아주 자세하게 실려 있습니다. 수교후 조선하고 그 조선에서 부르태자로부터 가르침을 받고 인 자허선인하야, 자허선인을 통해서, 이때 이제 인이라는 것은 누구누구를 통해서 뭐 이런 뜻이에요. 이 자허선인을 통해서 국연 창수사자 부루하야, 창수사자 부루를 구해 보아서, 그래서 이제 부루태자를 이때 창수사자라 그랬는데, 왜 창수사자라 그랬냐면은 배를 타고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요령성에서 배를 타고 산동성을 갔고, 그리고 아마 산동성에서도 배를 타고 가지 않았나. 이제 그때는 황해바다를 남쪽으로 내려간 거겠죠. 그래서 그 황해나 발해를 창수라고 하기 때문에 창수사자다 이렇게 이제 부른 것 같아요. 창수사자 이제 부루를 구해보고서 운임금이 부루태자를 만났어요. 수황제중경, 황제중경. 여기 이제 황부중경이 아니라 황제중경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중앙에서 오부로 나누어 가지고 중앙에서 통치하는 임금을 황제라 그러고, 뭐 동해는 청제, 서해는 백제, 남해는 적제, 북에는 뭐 현제가 있었겠죠. 황제 중경을 받았으니 내 신시 황부지 중경냐라. 그것이 바로 신시 황부의 중경이었다. 우취용제하야, 운임금이 그걸 취해서 활용을 해서 유공호 치수하니라. 그 치수에 큰 공을 세웠다. 서경의 홍범을 보면은 그 운임금이 그 홍범을 전해받아가지고 그 치수에 성공을 했다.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이 생략되어 있는데 바로 오행치수법을 전수받았고 그 오행치수법의 유래는 황제중경, 우리 배달국 시대 때 황제중경 또는 황부중경에서 그 유래한 것이다. 그것이 이제 부루태자에 의해서 중국에 전해지게 되었고, 이제 운임금은 자기 아버지 곤이 홍수를 다스리는데 실패를 했는데 이 오행치수법을 전수받아가지고 치수에 성공을 하고 그 공덕으로 하나라를 건국을 하게 됩니다.